고체 산소는 공기 중의 유해산성가스인 낙스나 삭스를 없애줄 뿐만 아니라 마치 식물이 햇빛 속에서 공기 중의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산소를 배출하는 탄소 동화작용과 매우 유사합니다.
다시 말해 공기 중에 있는 이산화탄소, 새집증후군의 원인 물질인 포름알데히드, 휘발성 유기물질 등이 고체산소를 만나면 유해물질은 고체산소 안에 저장되고 이 과정에서 만들어진 산소가 밖으로 배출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고체 산소를 사용했을 때에 이산화탄소와 산소 변화량을 알아보기 위해 실험을 준비했습니다. 담배 실험에서는 고체 산소를 넣지 않은 곳은 금세 꺼졌지만 고체 산소를 넣은 곳은 불이 더 붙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실험은 밀폐된 아크릴 박스 안에 고체 산소를 넣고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변화량을 측정하였는데 그 결과 이산화탄소의 양이 급격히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 실험은 여러 사람이 모인 공간에서 실시해 보았는데요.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사람들 속에 변화량 측정기를 대보니 고체 산소가 있는 상태에서는 역시 산소는 증가하고 이산화탄소는 감소하는 것이 수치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동물 실험을 통해 고체산소의 이산화탄소 제거와 산소 발생 실험을 해봤습니다. 동일한 환경에 밀폐된 공간 안에 각각 10마리의 실험용 쥐를 놓고 한쪽에만 고체산소를 설치하고 관찰해봤습니다. 3일 동안 실험을 한 결과 고체산소가 공급되지 않았던 쥐들은 산소 결핍과 이산화탄소의 증가로 모두 죽은 반면 반대편 박스의 쥐들은 고체산소가 이산화탄소를 제거하고 산소를 발생시켜 10마리 모두 살아있는 것이 관찰됐습니다. 또한 한국화학시험연구소에서 실시한 고체산소 성능시험 데이터에 따르면 일정 공간 안에서 초기 농도 17%의 산소가 7시간이 지나자 17.8%로 증가했고 초기 농도 1070ppm의 이산화탄소는 7시간 후 450ppm으로 낮아지는 놀라운 사실이 증명됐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것은 새집증후군의 주 원인인 포름알데히드 실험에서 고체산소에 의해 처음 40ppm이었던 것이 20분이 지나자 0ppm으로 완전히 제거됐다는 사실입니다. 고체산소는 국내뿐만 아니라 미국의 FDA, 유럽 CE에서도 승인과 인증을 받은 획기적인 기술입니다.
고체산소에 대해서는 많은 언론의 주목을 받고 있다. KBS, MBC, SBS, YTN 등 대부분 언론에서 보도를 했으며 각종 언론 매체에서도 고체산소의 우수성에 대해 계속 방송 보도되고 있다.